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많은 혁명가들이 나왔지만 우리 허경영은 다릅니다. 나폴레옹이나 히틀러나 많은 혁명가가 나왔지만 이 세계는 아직까지 혼돈 상태입니다. 이거 진짜 혁명가 허경영이가 나타났습니다. 그 왜 허경영이가 다른 사람과 다릅니까? 지금까지 혁명가들은 자기 자신을 먼저 혁명하지 않았어. 그러면서 남을 바꾸려고 한 거예요. 잘 들으세요. 허경영은 허경영 자신을 혁명했기 때문이에요. 어려서부터. 맞아, 맞아요. 예? 허경영 개인이 완전 혁명이 돼 있기 때문이다. 그래서 혁명이 성공할 수밖에 없어. 개인의 혁명이 없이 그자가 국가를 혁명할 수가 있어 없어? 없습니다. 그러면 어린 시절에 술이나 퍼마시고 놀러나 다니고 글자도 하나 제 이름도 제대로 못 쓰고 지 아버지 한문도 한자 못 쓰는 그런 사람이 혁명하겠다고 나서고 있어요. 됩니까? 안 되는, 혁명이 안 되는 겁니다. 진짜 혁명가는 자기 자신이 철저하게 혁명이 돼 있어야 된다. 맞아, 맞아요.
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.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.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.